2025년 10월 24일 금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계획한 일에 성과가 나타나는 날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빛을 보는 시기이니 자만은 금물입니다. 1936년생 가족과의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1948년생 금전적으로 작은 이익이 따를 수 있습니다. 1960년생 직장 내 신뢰를 얻는 좋은 기회입니다. 1972년생 주변의 조언을 들으면 문제 해결이 쉬워집니다. 1984년생 지나친 경쟁보다 협력이 유리합니다. 1996년생 감정기복이 심하니 휴식이 필요합니다. 2008년생 새로운 친구와의 인연이 생깁니다. 2020년생 밝은 에너지가 주위를 환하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27. 소띠 운세. 총운 성실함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느리지만 단단히 쌓아온 노력이 인정받습니다. 1937년생 건강관리에 힘쓰면 기운이 회복됩니다. 1949년생 집안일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듯합니다. 1961년생 거래나 계약에서 유리한 제안이 옵니다. 1973년생 꾸준한 일상에서 기쁨을 찾으세요. 1985년생 재정 상태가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1997년생 감정 표현을 솔직히 하는 게 유리합니다. 2009년생 공부나 취미에서 성과가 있습니다. 2021년생 주변의 관심이 당신을 더욱 빛냅니다. 행운의 숫자 12. 호랑이띠 운세. 총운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다만 너무 앞서가기보다 상황을 살펴 행동하세요. 1938년생 옛 친구와의 만남이 즐겁습니다. 1950년생 금전적으로 안정된 흐름이 이어집니다. 1962년생 중요한 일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1974년생 리더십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1986년생 새로운 제안이 찾아오지만 선택은 신중히. 1998년생 연애운이 활발, 좋은 인연이 생깁니다. 2010년생 집중력이 향상되어 실력이 오릅니다. 2022년생 밝은 미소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33. 토끼띠 운세. 총운 부드러움 속에 힘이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유연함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1939년생 오래된 인연이 도움을 줍니다. 1951년생 집안 내 평화로운 기운이 감돕니다. 1963년생 일의 균형을 잘 맞추면 성과가 납니다. 1975년생 친구나 동료의 제안을 들어보세요. 1987년생 감정적인 판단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1999년생 사랑의 기운이 피어오릅니다. 2011년생 자신감 있는 표현이 인정받습니다. 2023년생 주변 사람들과 웃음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7. 용띠 운세. 총운 실속 있는 하루입니다. 겉보다 알찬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기운이 강합니다. 1940년생 건강 회복의 기미가 보입니다. 1952년생 작은 일에도 성취감이 따릅니다. 1964년생 투자나 금전운이 호조를 보입니다. 1976년생 일상의 활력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1988년생 뜻밖의 제안이 들어오지만 신중하게 판단을. 2000년생 사람들과의 협력에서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2012년생 새로운 도전에 자신감이 붙습니다. 2024년생 미소가 복을 불러옵니다. 행운의 숫자 18. 뱀띠 운세. 총운 직감이 예리한 날입니다. 감으로 움직여도 이익이 따를 수 있으니 자신을 믿으세요. 1941년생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1953년생 예전의 고민이 해결됩니다. 1965년생 일의 흐름이 순조롭습니다. 1977년생 연인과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1989년생 주변의 시기보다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2002년생 감성적인 하루, 창의력이 높아집니다.
2013년생 친구와의 유대가 돈독해집니다. 2025년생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행운의 숫자 44. 말띠 운세. 총운 속도 조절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너무 빠르면 실수가 따르니 여유를 가지세요. 1942년생 가족의 지지가 큰 힘이 됩니다. 1954년생 건강이 호전되는 시기입니다. 1966년생 일의 결과가 서서히 드러납니다. 1978년생 금전운이 안정세를 보입니다. 1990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2002년생 친구와의 교류가 활발해집니다. 2014년생 재치 있는 말로 인기를 얻습니다. 2026년생 사랑스러운 매력이 돋보입니다. 행운의 숫자 8. 양띠 운세. 총운 주변 사람들과의 화합이 중요합니다. 협동심이 큰 성과를 부릅니다. 1943년생 여유로운 대화 속에 복이 있습니다. 1955년생 재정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1967년생 직장에서 인정을 받습니다. 1979년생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1991년생 연애운 상승, 사랑 고백에 좋은 시기입니다. 2003년생 집중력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2015년생 주변의 칭찬이 기분 좋게 만듭니다. 2027년생 웃음이 가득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21. 원숭이띠 운세. 총운 재치와 센스가 빛나는 날입니다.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1944년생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1956년생 잃었던 물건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1968년생 업무나 거래에서 이익이 따릅니다. 1980년생 인간관계가 활발해집니다. 1992년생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2004년생 공부 운이 상승세입니다. 2016년생 주변이 당신의 유쾌함에 반합니다. 2028년생 밝은 기운이 넘칩니다. 행운의 숫자 42. 닭띠 운세. 총운 꼼꼼함이 행운을 부릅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챙기면 큰 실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1945년생 평온한 하루가 이어집니다. 1957년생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1969년생 금전적 여유가 생깁니다. 1981년생 직장에서 인정받는 하루입니다. 1993년생 감정 표현을 솔직히 하면 좋습니다. 2005년생 창의력이 돋보입니다. 2017년생 웃음이 복을 부릅니다. 2029년생 가족과의 유대가 깊어집니다. 행운의 숫자 36. 개띠 운세. 총운 신뢰가 중심이 되는 날입니다. 약속을 지키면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습니다. 1946년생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안정됩니다. 1958년생 중요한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1970년생 직장에서 칭찬을 듣습니다. 1982년생 주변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1994년생 연애운이 상승세입니다. 2006년생 새로운 목표가 생깁니다. 2018년생 활짝 웃는 얼굴이 복을 부릅니다. 2030년생 즐거운 하루가 이어집니다. 행운의 숫자 14. 돼지띠 운세. 총운 좋은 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보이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1947년생 가족과의 유대가 돈독해집니다. 1959년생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1971년생 일의 흐름이 순조롭습니다. 1983년생 대인관계에서 좋은 인연이 맺어집니다. 1995년생 연애운이 활발, 썸이 사랑으로 발전합니다. 2007년생 집중력과 성취욕이 높습니다. 2019년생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2031년생 밝은 웃음이 주변을 따뜻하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39.